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바람이 불면은 가라지들은 날아갑니다. 조금만 시험이 와도 믿음이 작은 자들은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남은 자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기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험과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신앙을 가진다는 것은 신령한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천국을 환상 가운데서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를 알기 위해서 제가 그런 신앙 간증이나 이런 것들은 가끔 듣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가 들은 어떤 목사님의 천국을 경험한 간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잘 이렇게 듣다 보면은 사람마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분에 맞는 일부분의 천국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전부라고 생각하고 와, 이 사람의 것이 틀리다 맞다 하면은 은혜가 안 됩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목사님이 천국의 어떤 일부분을 보았는데요. 수많은 사람들이 천국에서도 일을 하더랍니다. 누구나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기쁨으로 하다가 예배 시간이 되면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커다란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더라는 것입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의 보좌는 빛으로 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형상은 볼 수가 없었답니다. 저도 한번 하나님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빛이시더라고요. 어떻게 강력하든지 그 빛 아래서 몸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하나님의 형상은 안 보여요. 이분도 아마 그렇게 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빛이 천국 전체를 환하게 비치기 때문에 그 어두움 자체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 빛은요, 물리적인 빛이 아니고 하나님 영광의 빛이에요. 창세기에도 빛이 두 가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빛 가운데 천지 만물을 창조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빛 가운데 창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이런 알파, 베타 이런 여러 가지 특성을 가진 그런 빛이 아니라고 참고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심판이 있었는데 그 심판은 투명한 큰 저울 위에 사람들이 올라갔는데 그 순간에 사람들이 모든 삶이 향기로 퍼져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의 그 간증을 들으면은 자신의 영혼이 죽음 가운데서 긴 터널을 지나고 빛을 만나게 되는데 자기 삶이 파노라마처럼 한순간에 그냥 지나가는 것을 봤다는 그런 간증도 있어요. 예. 그런데요, 그 사람의 살아온 삶이 향기로 퍼져나가는데 그 향으로 그 사람의 삶을 단번에 알 수 있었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그 향에 따라서 천국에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이 주어졌다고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간증을 들으면서 천국에서의 향기는 어떤 향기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고 나의 삶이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산다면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묻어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향기 중에 가장 강한 향기가 어떤 것일까요? 예, 저는 그것이 겸손이라고 봅니다. 교만은 영혼의 악취이기 때문이에요. 예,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목사가 되는 과정에서 많은 그 하나님께 성령의 체험들을 이렇게 간구했어요. 그리고 그런 집회도 많이 가보고 그랬는데 어느 날 저는 한번 어떤 교회에서 악취가 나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다른 전도사님한테 무슨 냄새가 안 나세요? 물어봤더니 안 난대요. 밖에 나갔다 또 왔어요. 왔는데 냄새 제 코에만 막 너무나 악취가 나요. 발냄새 같은 거예요. 나중에 봤더니 이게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떠났어요. 나중에 보니까 그곳이 문제가 있는 교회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교회로, 큰 교회로 갔는데 인터넷에 그 교회를 검색을 해보니까 이 교회는 분란이 굉장히 많았던 교회예요. 그래서 첫날 그 교회에 가서 하나님한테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곳에서 성령이 역사합니까? 분규가 이렇게 많았던 교회도 성령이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요, 바람이 불면서 굉장히 향기로운 것이 제 코를 스치며 지나가요. 그래서 보통 나는 향수 냄새도 사람이 느끼잖아요. 그래서 강북의 가난한 교회에서 무슨 향수 뿌린 사람들이 옆에 있는가 해가지고 봤네, 그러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밖에서 예배 중에 문이 열려가지고 바람이 들어왔는가. 그래서 끝나고 나서 제가 권사님께 물어봤어요. 밖에 예배 때 문을 열어놓습니까? 그랬더니 안 열어놓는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아, 성령이 나한테 향기와 바람으로서 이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셨구나. 예. 제가 그렇게 깨달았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리스도인의 향기에 대해서 같이 나누게 될 텐데요. 그 중에 대해서도 그 겸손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의 겸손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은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고 말합니다.
먼저 본문 1절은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그러면 앞에 말씀하신 것과 생각해서 그러므로를 깨달아야 되겠죠. 앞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1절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 되기 위해서 어떤 생활 원칙들을 가져야 되는가에 대해서 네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격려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없거나 시험에 빠지거나 잘못을 저지르는 자가 있을 때는 격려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교회 안에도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격려해야 합니다. 다음에는 또 위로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선교 회원들 간에도 어려움이 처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경찰 생활을 했지만은 이렇게 소그룹 사역을 하다 보니까 얼마나 개인적으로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저는 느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느끼는 것도 특히 경찰관들은 영적으로뿐만 아니라 현실적으로 죄와 싸우고 어둠과 빛의 경계선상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없으면은 참 힘든 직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하게 경찰관들은 신앙을 가짐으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거나 또 믿음의 안에서도 연약한 이들은 그 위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사랑의 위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에 성장되어 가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하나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위로할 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의 무슨 교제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성령이라는 것은 가장 중요합니다. 성령을 이야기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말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교제를 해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 안에서 정치 이야기를 하고 사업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은요, 나누어져요. 왜냐하면 사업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가진 자와 가지지 않는 자로 나누어집니다. 정치 이야기를 하면은 또 보수와 진보로 나누어집니다. 새 주일 공동체에 새 신자가 왔는데 선거를 앞두고 계속 정치 이야기만 해요. 자기 동생이 목사라고 하면서도 너무 이걸 들어주는 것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하면 전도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인가, 한 주간도 생활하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받지 못하고 교회에 나오면은 그것은 종교생활입니다. 형식적이에요. 진정한 신앙생활은 성령 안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성령을 체험하기를 여러분 구하십시오. 성령을 체험하기 위해서 통성 기도하는 자리에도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금식 기도하는 자리에도 나가야 돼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 않으면은 그 사람의 성령이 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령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또 말씀을 공부해야 됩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성령이 같이 임해요. 성령이 임하면 전도하지 않고서는 견디지 못합니다. 요즘 조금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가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편하거든요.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 삶에 어떤 불이익이나 또는 어떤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편하니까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교회의 문을 닫게 했을 때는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강한 자들은 더 강하게 하시고 이걸 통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를 원합니다. 이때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됩니다. 치고 나가야 됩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애정이나 동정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긍휼이나 자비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헤세드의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병자를 만났을 때, 위기에 처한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헤세드의 눈을 먼저 가졌습니다. 헤세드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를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고 긍휼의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았을 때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서로에 대해서 냉담하거나 무관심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어려움에 처한 우리 성도들을 보면은 애정과 동정심으로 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상황 때문에 그들에게 애정을 베풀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은 경목실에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제 힘으로 안 되면 또 다른 분을 통해서 그분을 돕도록 서로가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상황 때문에 50% 가까운 사람들이 다들 공통적으로 어렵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마저 우리가 동정심과 애정이 없다면은, 긍휼한 마음이 없다면은 교회로서의 향기는 드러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자비와 긍휼, 헤세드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일어날 수 있는 이러한 네 가지 생활 원칙들을 제시하고 영적인 연합을 하기 위해서 또한 네 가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마음을 합하여 같은 의도를 가지라고 말합니다. 같은 생각과 같은 사랑과 같은 마음과 같은 의도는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성령이 임하게 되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생각이 나를 주장합니다. 내 생각이 주장하면 다 죄입니다. 의심하고 실망하고 미워합니다. 이게 사람의 본성입니다. 조금만 멀어지면 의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의 의도가 뭘까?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가 사람 관계에서 일어나는 갈등의 90% 이상은 모든 것이 상대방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오해에서 일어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마음이 없으면은 목사가 싫고 성도가 싫고 심지어는 자신과 같이 사는 자녀들이나 또는 아내마저도 배우자마저도 싫은 것입니다. 그러다가 시들시들해서 교회를 떠납니다. 교회를 떠나면 후련할 것 같지만은 그렇지를 않습니다. 내 영혼이 공허한데, 내 영혼이 나락에 떨어져 있는데 어떤 것이 나로 인해서 나를 채워주겠습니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은 영혼의 기쁨입니다. 아무리 육신이 편하고 좋더라도 그것은 쾌락과 명예와 부를 추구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 없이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진정한 행복이 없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은 그 안에 다툼이나 허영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2장 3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교만하다는 것은 남보다 나를 낮게 여기는 것입니다. 내가 더 잘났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적극적인 면과 소극적 면 두 가지로 권면을 합니다. 소극적으로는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툼은 이기적인 공명심이나 헛된 자만에서 나옵니다. 자기를 내세우고 이시김을 드러내다 보니까 다툼이 나옵니다.
제가 경찰 선교 현장에 있으면서 느끼는 다툼은 목사나 선교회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선교에 있는 열심을 내지 않다가도 어떤 문제가 터지면은 이걸 가지고 아주 열정을 드러냅니다. 다양한 지체들이 서로 자기 주장만을 내세우면은 선교는 누가 하겠습니까? 서로 싸우는 장소에는 성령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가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다툼으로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다음으로 허영은 내용 없는 헛된 영광이나 명예를 의미합니다. 아무런 의미나 내용도 없이 헛된 영광을 추구하고 스스로 자신을 높이게 될 때 허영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제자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너희에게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시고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결과적으로 내 생각대로 하지 말고 다툼으로 하지 말고 허영대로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네 안에 자아로 채워지고 네 자아 안에서 자아가 드러나서 너를 주장하게 될 텐데 이때마다 이것을 부인하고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너 안에서 나타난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며 진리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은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고 중심을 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허영에 대해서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신앙생활을 할 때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권면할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고 권면합니다. 당시 로마 정부에서는 힘의 논리가 이 세계를 주장했습니다. 오늘날도 그런 면이 없지 않습니다. 오늘날의 가장 큰 힘은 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섬기든지 돈을 섬기든지 둘 중에 선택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돈이면은 권력도 삽니다. 노후도 보장된다고 생각합니다. 돈이면은 내 육신이 요구하는 욕구들을 충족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돈은 오늘날을 지배하는 힘의 논리지만은 당시는 권력이 가장 큰 힘의 논리였습니다. 그리고 겸손은 미덕이 아니라 노예 근성에서 비롯한 비굴함이나 수치스러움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겸손을 중요한 미덕으로 여깁니다. 자신을 자기 가치 이하로 낮게 여기는 겸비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에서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은 너희를 높이리라. 제가 어느 대형 교회를 갔더니 경찰 선교 현장 그 행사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장로님이 새로운 목사님들한테 꽃을 달아주더라고요. 그러더니 다시는 와가지고 저한테 꽃을 잘못 달았다고 다시 빼면서 자기 교회 장로님한테 그걸 달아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권사님들이 왜 손님한테 달아준 것을 뺐느냐고 하는데 상관이 없어요. 계속해서 끝까지 뺏어가지고 그걸 옆에서 몇 사람이 하는데도 뺏어가지고 자기 교회 장로들을 달아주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장로들을 앞좌석에 앉히고 목사들은 저 뒷좌석에 앉히는 거예요. 예, 상관이 없습니다. 모욕을 당하기 위해서 목사가 되었고 낮아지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목사가 됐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해서 크게 관여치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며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때가 되면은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겸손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하고 싶지 않아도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겸손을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겸손의 모범이기 때문에 예수를 본받아 겸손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6절과 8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바울은 예수님의 겸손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자기를 비워 종의 모양을 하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봐야 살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하나님이 이 땅에 와서 인간이 하나님을 보면 죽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 자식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사람의 모양을 하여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죽기까지 복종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바울 당시에 가장 수치스러운 사형 방식이었습니다. 모세 율법에서도 이런 죽음에 대해서 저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십자가 처형을 가장 흉악한 원수나 범법자에게만 시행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치명적인 수치의 결정입니다. 수치로 낮아지는 비굴의 극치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로부터 살리기 위해 이렇게 겸손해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겸손의 모범을 보이시는 것은 너희도 예수를 본받아 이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교훈하시기를 노예가 했던 방식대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너희도 이같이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비굴할 정도까지 겸손해진 적이 있습니까? 죽는 자리까지 내려놓으며 겸손해진 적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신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더 대단합니까? 그런데 기독교는 역설의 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겸손하였더니 높이셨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믿는 자에게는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십자가가 믿지 않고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가장 어리석고 비웃음거리지만은 믿는 자들에게는 나중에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시는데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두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또한 오늘 빌립보서 2장 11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겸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예수님을 모든 사람들의 주로 높이셨습니다. 황제에게 주로 불렸습니다. 종으로 낮아지셨는데 하나님에게 그를 황제로 높이셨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가르침과 원리가 바로 이럽니다. 성도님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겸손을 행하면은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겸손은 하나님의 가르치심이고 예수님께서 모범으로 보이신 행동 규범입니다. 찰스 셰드 목사의 소설 예수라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의 내용입니다. 레이몬드 제일교회는 레이몬드 시의 상류층만이 모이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담임 목사인 헨리 맥스웰 목사는 수준 높은 교회 교인들과 함께 존경과 신뢰를 한 몸에 받으며 편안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실직자 인쇄공이 찾아와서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자 목사는 설교 준비 때문에 바빠서 그를 거절합니다. 그 초라한 실직자는 주일에 교회로 찾아와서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웃을 외면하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성을 촉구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목사님, 저는 오래전에 직장을 잊었습니다. 아내는 넉 달 전에 약 한 번 쓰지 못하고 병으로 죽었지요. 하나 있는 딸은 제가 기를 수가 없어서 고아원에 잠시 맡겼습니다. 저는 며칠 전부터 일자리를 얻기 위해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은 그 중에 누구도 나를 거들떠 보지 않더군요. 여러분 모두 부유하고 행복해 보이네요. 하지만은 저를 도와주는 사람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아까 목사님께서 예수님을 따를 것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좋은 옷 입고 주일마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예수를 따르는 것일까요? 사나이는 목이 마른 듯 입술을 침을 삼켰습니다. 다음 주일날 아침에 이렇게 하고 그는 말을 끊고 숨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다음 주일날 맥스웰 목사님은 강당에서 이렇게 설교합니다. 저는 그 사람이 우리에게 했던 말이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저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1년 동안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반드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라고 생각되는 대로 행동하고자 합니다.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1층 교육관 앞으로 모여주십시오. 이 말에 50여 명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예수라면은 어떻게 할까를 생각하면서 보냈습니다. 이로 인해서 비리를 알게 된 철도회사의 간부가 변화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욕구를 채워주는 신문을 만들었던 신문사 사주가 변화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사회 지도층들이 자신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던져서 구제하고 치유하고 동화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 돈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오지만은 예수님께서 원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이 반대하고 또 비아냥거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점점 그들이 자신들의 바른 뜻을 알고 나서 힘을 합해 도와주었습니다. 많은 투자가 들어왔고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사람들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이 있었지만은 더 열심히 기도하고 서로를 도우면서 생활하자 결국은 하나님의 축복이 그 안에 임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신앙생활 운동은 여러 사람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레이몬드 씨를 변화시키고 미국 사회를 변화시키는 영적 갱신운동이 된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영향력을 잃어가는 것은 우리가 말씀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삶이 없어서입니다. 예언자 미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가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 중에 마지막으로 겸손한 것이라고 미가 선지자는 말합니다. 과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요? 그리고 주의 발자취를 따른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소설 속의 노동자 레이몬드 제일교회 교인들에게 던졌던 물음이 오늘 우리에게 던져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목사가 되고 나서 수많은 그리스도인과 목사들을 만나면서 그들 안에 있는 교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런 물음을 하였습니다. 과연 저 사람 안에 예수가 있는가? 과연 저 사람은 정말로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할 때마다 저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면, 그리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면은 교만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어떤 마음을 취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헬라어로는 프로네오입니다. 빌립보에서만 10번이나 프로네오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마음이 바로 겸손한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겸손해지면은 망할 것 같지만은 남들이 나를 무시할 것 같지는 그렇지를 않습니다. 겸손은 향기입니다. 내 이웃을 향기롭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코로나에서 교회가 어렵고 마음이 흩어져서 교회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겸손하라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